방송인 박나래 지금 상황 정말 심각합니다. 전 매니저 2명이 특수상해 성희롱 횡령 대리처방까지 무려 7종류가 넘는 혐의로 박나래를 고소했습니다. 여기에 더해 회사 자금으로 전 남자친구 월급을 줬다는 폭로까지 등장하면서 상황은 진짜 걷잡을 수 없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충격적인 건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박나래의 어머니와 분쟁 중이던 매니저들에게 2천만 원을 몰래 송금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매니저들은 즉시 이 돈을 반환, 그리고 이런 행동하지 말라고 강하게 경고했습니다. 박나래 측은 어머니가 딸을 걱정해 독단으로 보낸 것이라고 해명했지만 소속사 대표가 이런 송금을 했다는 점에서 법적 분리 가능성 피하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폭탄, 박나래가 주사이모에게 전문의약품 링거를 맞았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해당 인물은 예전에 나혼자산다 해외 촬영에도 동행한 적이 있어 논란이 더 커졌습니다. 박나래 측은 의사 면허가 있는 의료인으로 알고 있었다고 해명했지만 만약 국민신문고를 통해 고발장이 접수되면 실제 수사가 진행될 가능성까지 거론되고 있습니다. 결국 나혼자산다 제작진도 사태를 무겁게 받아들이고 논의 중이며 박나래가 다음 녹화에 참여할지 여부도 아직 확정되지 않았습니다. 법적 공방, 어머니의 개입, 불법 의료 의혹, 그리고 프로그램 하차 가능성까지 지금 박나래를 둘러싼 상황은 단순한 갈등을 넘어 총체적 위기로 번지고 있습니다.